저기 하드, 저 팀, 우리, 저 팀 겐지, 아까 방금 우리 팀 겐지인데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와, 우리 <laughs> 탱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좋다. <laughs> 아닌가? 가요? 그 팀보?
일단 가보죠.
한 명밖에 없네. 아, 네 명. 안녕하세요.
네 명밖에 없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저기 맥크리랑 자리야, 겐지 나올 것 같은데.
뭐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랬듯이.
일단 저기 하드 스케이트 쟤는 겐지 할 것 같아요.
맥크리랑 호랭이가 맥크리랑 자리야.
훈련받은 대로만 한다면 문제 없을 겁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5, 4, 3, 2, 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파라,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뭐야, 저기 왜 파르시 나와?
윈스턴,
루시오 개피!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강화 중.
파르시. 아이고.
공격해요.
아이.
현대의학의 힘이란.
아, 윈스턴 했는데.
다시 한번 싸워볼까?
윈스턴, 겐지, 자리야.
치료를 시작할게요.
아니야.
더 강해졌어.
어디가 아프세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윈스턴 쳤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네.
영웅이여, 일어나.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왔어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적을 쫓아주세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효과가 떠나.
가동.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말끔히 저한테 오세요.
거점 먹었어요. 거점.
적을 쫓아주세요. 어디 적을 몰아내요.
거점, 거점, 거점.
의사가 필요한가요? 절 믿으세요. 공격받고 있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이고.
하늘에서 정의가
공격력 증폭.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오.
의사가 필요한가요?
거점에서 죽으세요. 죽으려면. 파라, 파라, 파라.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어디, 어디? 아, 여기 있다.
뒤에, 뒤에, 뒤에.
하늘에서 정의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치유의 물결, 가동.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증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파라.
어디가 아프세요?
헤헤이.
1라운드
아씨.
점수 0대 1.
딜러 유저 없어요? 파라 잡을 수 있는 걸로.
솔저 76 작전 시작.
전 이 옴니캐를 믿지도 않고 여기가 마음에 들지도 않습니다.
라인 원일인데.
치유의 물결, 가동.
네 어머니가 널 자랑스러워할 게다.
제 어머니를 잘 모르시나 봅니다. 4, 3, 2, 1.
계획대로 움직여라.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윈스턴 없어요. 저긴 메르시 없고.
공격력 증가.
파라 떴어요. 오른쪽. 저희 하나
거점이
의사가 필요한가요?
없어요. 헤헤이. 저희 다 죽었어요.
지원이 필요합니다. 제가 여기 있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적을 쫓아주세요. 계속 연결 중이에요.
부활 쳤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거점 근처에서 잡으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엄호해주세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저희 못 먹었어요, 거점. 거점 먹어야 돼요.
공격력 증폭.
나이스. 겐지, 나이스.
잘했어요.
메르시. 윈스턴.
강화 중.
더 강해졌습니다.
파라 왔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곁에 있어요.
겐지 오른쪽. 어? 오, 나이스.
영웅님, 일어나세요.
살렸어요, 저. 아, 저 안 보여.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저 아직 여기 있어요.
왼쪽에 윈스턴.
제가 돌봐드리죠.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부활 쳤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왼쪽에 맥클 있나?
제가 왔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겐지 오른쪽. 맥클이 오른쪽.
공격받고 있어요.
겐지 신기에 빠졌고. 맥클 잡고.
치유의 물결, 가동. 영웅은 죽지 않아요.
후방을 주의하십시오.
좀 낫네요.
2라운드 승리.
나이스.
점수 1대 1.
더 강해졌습니다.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5, 4, 3, 2, 1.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나이스.
어디가 아프세요? 적을 쫓아주세요.
트레 왔어요, 트레. 역행 빠졌고.
공격력 증폭. 치료를 시작할게요. 적이 절 공격.
거점 먹어요. 윈스턴 케어 안 돼요.
치유의 물결 가동. 아직 곁에 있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누가 터지겠어요. 왼쪽에 케어 안 돼요.
공격받고 있어요.
솔저 왼쪽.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트레이서가 메르시만 물어요.
오케이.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엄호해주세요. 공격력 증폭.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그럼 우리도 메르시만 물어야지 뭐.
제가 보살펴드리죠.
목표 왼쪽.
아, 전투 적응경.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영웅은 죽지 않아. 지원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에라이. 살렸다.
용검 오졌다.
메르시.
어디가 아프세요?
왼쪽에 트레랑 메르시랑 겐지.
나이스.
아, 이거 뭐, 죽었다.
W 느껴본 적 있어?
계속 비비면 좋아요. 저희가 먹고 있어서.
발키리 슈트 가동.
힐러 가는 중 멀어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이스.
어디가 아프세요?
메카 깨졌고.
왼쪽에 겐지.
적을 쫓아주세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왼쪽에 겐지.
공격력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부활 쳤어요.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추가 시간.
시스템 정상 작동.
메르시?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저 위에 없어요.
적이 공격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제가 보살펴드리죠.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너프.
목표는
3라운드
나이스.
나이스.
점수 2대 1.
아, 여기 파라 빼야 될 것 같아. 파라 뺄까?
감사드립니다.
그럼 뭐 하실 거예요?
겐지?
겐지와 함께한다.
오케이.
이곳에서만큼은 난 이방인이 아니다.
5, 4, 3, 2,
아까 파라전 나오니까 나도 프리하고 적도 프리하고 한데 밀리더라고요.
파라 나오려나
계속 연결 중이에요.
로드호그?
발굴 빠졌어요. 젠야타 나왔어요. 젠야타.
도와주세요.
오른쪽에 젠야타. 오른쪽 젠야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 뺐다. 아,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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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아이 미친. 2대1.
포커싱이 안 돼, 포커싱이.
발키리 슈트 가동.
정리해요.
이 거점이 나보고 점령해달래. 제가 왔어요.
먹어야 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맥크리 짤.
거점을 점령. 영웅은 죽지 않아요.
호그 쪽, 호그 쪽.
점령 중입니다. 적이 절 공격해요.
저희 많이 비비면 좋아요.
제가 함께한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너프, 거점에. 석양도.
적을 몰아내요.
석양 있어요, 석양.
서영 짤.
적을 쫓아주세요.
예, 궁 다 썼다,
말끔히
초월 빠졌고.
궁. 오우, 젠장.
루시우. 방 안에 루시우.
가동!
어디 거야?
어디가 아프세요?
겐지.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부활 찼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호그랑 겐지 왼쪽에 있대요.
제가 여기 있어요.
겐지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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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겐지. 저희 거점 쪽에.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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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있다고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절 믿 영웅은 죽지 않아요. 치유의 물결.
빼요, 빼요.
아이고.
빼요, 빼요, 빼요.
적이 절 공격해요.
석양. 나이스. 호그 왔어요. 상대가 많아요. 아이고. 시메트라 나왔어요, 시메.
아이고, 나 죽었다.
시메는 왼쪽에, 왼쪽 거점 뒤쪽. 시메.
아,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그. 일로와.
아!
<laughs> 한번 다시 뺐다가 가죠. 오. 뭐지? <laughs> 이겼네?
뭐야, 이겼네?
<laughs> 뭐야 이게. 왜 이겼지? 왜 이겼지?
최고의 플레이.
오. <laughs> 왜 나가?
아, 이거
아, 이거 초반에
2명 동시 처치.
한 명 더 잡히면?
동시 처치.
공버프가 이렇게 좋습니다. 뭐야, 나만 있어.
<laughs>